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육성입니다. 자, 오늘 리뷰할 캐릭터 end 컨텐츠죠. End of 마퓨파, 마퓨파의 끝, 진 그레이를 리뷰하려고 합니다. 진 그레이 제가 육성 만든 지는 꽤 됐고요. 지금 진 그레이 1편, 2편 나갔고 이번에 3편 마지막 편이 나갈 건데요. 그래서 일부러 일요일날 오늘 인피타노스 잡는 날까지 기다렸습니다. 진 그레이 리뷰하려고. 자, 진 그레이 상세 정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물리 공격은 별로고요. 에너지 공격력 17,000까지 올려놨고요. 그 다음 공격 속도 최대고요. 방어 무시가 그렇게 세진 않아요. 방어 무시가 39%인데 화염 공격력을 제가 높여놨어요. 자, 화염 피해가 38.4%. 네, 화염 공격력. 그 다음에 지금 스킬 쿨 타임이 굉장히 안 좋네요. 38.7%. 그렇다면 용 장비 이거 봅시다. 방어 무시율로 가느냐 스킬 쿨 타임으로 가느냐인데 지금 저는 스킬 쿨 타임으로 얘를 바꿔줄게요. 그러면 쿨 타임이 너무 안 좋다. 자, 그러면 스킬 쿨 타임이 네, 44%로 그래도 그나마 좋아졌죠. 이럴 때는 뭐 이소 같은 경우에 그냥 좀 매눈 같은 걸로 그냥 가는 게 좋았는데 뭐 어쨌든 자, 이 정도 스펙입니다. 자, 장비는 다 당연히 풀강으로 되어 있을 거고요. 근데 우르작은 아직 못했습니다. 하나도. 네, 우르작 못했고요. 자, 스킬은 모든 걸 다 찍어줬어요 지금. 자, 스킬 하나씩 볼게요. 첫 번째 피닉스의 불꽃. 자, 스킬 피해량, 요게 지금 피닉스의 불꽃이 2tier passive고요. 스킬 피해량이 50% 증가, 그다음에 추가 피해량이 50% 상승, 70% 확률로 화염 피해 면역이, 그러니까 화염 피해 면역이 굉장히 잘 된다는 거고요. 자, 첫 번째 스킬 1번 일성 스킬이죠. 불새 액티브 스킬로 그냥 화염 공격력입니다. 그 다음에 자, 2tier 스킬은 타임 프리징이 2초가 달려있어요. 2tier에 타임 프리징 2초가 달려있으면서 에너지 공격력이에요. 이거는 화염이 들어간 게 아니고 타임 프리징과 에너지 공격력 2초고요. 그 다음에 삼성 같은 경우에는 그 용포랑 비슷한 뭐 그런 약간 느낌도 있고, 너무 설명이 길어. 그래서 삼성 그냥 버프 스킬 그리고 화염이 같이 나간다. 이 정도로 알면 되겠고요. 패시브 스킬은 이제 부활, 한번 죽었다가 살아납니다. 말도 안 되죠. 그러니까 그냥 육성까지만, 육성이 아니고 그냥 기본적으로 키우면은 네, 한번 살았다 죽었다 살아나죠. 자, 4번 스킬 헌신 액티브 스킬인데 요게 주로 쓰이는 이제 액티브 스킬이에요. 화염 피해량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 다음에 마지막 스킬 각성인데 요것도 버프예요. 버프 스킬. 모든 공격력 45%, 자, 모든 속도 10%, 치명타율 45%가 10초 동안 되고요. 그 다음에 80% 확률로 super armor, barrier, shield, 모든 피해 면역, 무적 관통 효과가 80%로 이제 관통이에요. 그러니까 뭐 무적 한다 그래도 거의 죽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에너지 공격력이 67%, 에너지 피해, 추가 피해 에너지 172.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 소용돌이에요. 소용돌이. 화염 소용돌이. 그리고 리더 스킬은 요거는 이제 모든 상태 이상 제거입니다. 모든 상태 이상 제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 오딘이라던가 아니면 와스프에게도 있는 기술이고, 그 다음에 슈퍼자이언트, 그 다음에 뭐 말레키스 이런 애들 리더 스킬이랑 비슷하죠. 캐릭터 활용 팁을 보면 운명의 굴레와 각성은 버프 효과를 주면서 상대를 공격하는 투사체를 발사하기 때문에 전투 시 가장 먼저 사용하는 것이 좋다. 운명의 굴레와 각성, 자, 육성과 삼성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운명의 굴레는 사용 시 누적 피해량 비례 체력 회복 효과도 적용되므로 상황에 맞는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운명의 굴레는 여기서 체력 회복까지 있어요. 심지어 스킬을 사용했을 때 체력 회복도 있고 뭐 죽었다가 더 살아나고 막 그냥 엄청나요. 엄청나. 뭐 이따 써보면 알겠고요. 네. 그 다음에 이소는 지금 현재 분도한 헐크의 힘 최대한으로 이제 딜 뽑으려고 각성 이소를 만드는 중이고요. 그 다음에 얘네도 에너지 공격력 아니면 GP 치명타 피해율로 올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특수 장비는 아무리 생각해도 무적이 좋을 것 같아서 화염 피해 제일 좋은 거는 뭐냐면 화면 더블 화염에다가 무적이 달려 있으면 최고죠. 네, 어쩔 수 없어요. 네. 그냥 화염의 정신, 화염이 38%, 그 다음에 무적 3초. 유니폼은 아직 없습니다. 자, Let's get it 합시다. 자, 진그레이니만큼 아마도 스토리는 뭐 10-8은 못 깨도 10-7 정도는 깨지 않을까 싶은데, 아, 얘 화염이라서 안 깨지려나? 보자, 보스가, 얘 보스 봅시다. 스루트가 아마 보스가 얘가 안 될 것 같은데, 화염 번역이 될 것 같아서 12-5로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첸트리스. 자, Let's get it. 아, 팀 효과가 딱히 안 맞춰졌네. 팀 효과가 딱히 안 맞춰져도 뭐 상관없는 것 같아요. 네. 진그레이는 뭐 워낙 세가지고. 갑시다. 정말 때려부시. 야, 이 12-5를 그냥 쓸어버리는구나. 이거. 이 화염, 이 소용돌이가 육성인데 육성이 되면서 버프까지 켜지고 스킬 쿨 타임도 되게 별로 안 빨라요. 아니, 스킬 쿨 타임도, 그러니까 스킬이 어떤 도는 이것도 너무 길지 않아요. 야, 진 자사 좋구요. 벌써? 보스? 와, 벌써 보스.
야, 위험한데? 잠깐만. 아, 나 한 번 죽어도 되잖아요, 근데. 심지어 한 번 죽어도 돼. 아, 속박이 면역이네, 쟤는. 타임 프리징이 안 걸리겠네요, 이 보스는. 인첸트리스인데, 확실히 좀 약간 세네요, 보스는. 달라. 퓨파 닉네임은 전 BJ육성입니다. BDO, JDO, 6DO, 성. 네. 확실히 근데 시간은 좀 오래 걸린다. 12-5라서 시간은 좀 오래 걸리네요. 매혹에 걸리는 건가? 매혹이 걸렸나? 가끔씩 매혹에 걸리는 것 같고요. 근데 제가 매혹에 걸리게 되면 아마 제가 피를 지금 뽑을 거예요, 저한테서. 여기서도 돈 꽤 주네. 2400골드. 자, 이렇게 마지막 마무리 스킬 나이스. 자, 임무 성공. 하, 진그레이 날개, 불꽃 날개, 불사조 날개, 피닉스. 피닉스죠, 피닉스. 1분 42초 걸렸고요. 6000골드나 주네. 와, 이거 진짜 레스키릿이다. 대박. 자, 다음 해볼 거는요, 스토리 해봤고, 대전에서 타임라인 배틀. 타임라인 배틀에 요새 진짜 진그레이 때문에 여러분 굉장히 힘들어하는 거 알고 있어요. 진그레이를 리더로 두면은 일단 상태 이상 면역이 되기 때문에 닥스한테도 안 발리겠죠. 무조건 이기지. 진그레이 대 진그레이 싸움도 괜찮아요. 진그레이 대 진그레이. 컨트롤 해주면. 참고로 하나 알려드리자면은 진그레이가 적군 만약에 리더로 돼 있다 그러면은 여러분 디스트로이어 2tier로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디스트로이어 2tier를 그냥 딱 세워놓기만 하면은, 진그레이 2tier를 잡을 수 있습니다. 좋네요. 질 수도 있어. 오케이. 육성 켜주시고, 뭐야 안 나왔지? 근데 육성 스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씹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육성 스킬은 되게 씹히는 경우가 많아요. 어우, 죽었다, 씨. 원래 진으로 다 바를 수 있는데.
그리고 또 요새 또 타노스가 워낙 대세라 가지고 타노스와 유니폼 나오고 나서는 거의 뭐 진까지 씹어먹고 있죠 요새. 진은 디스트로이어 잡는데 이상하자고요? 진그레이도 여러분 디스트로이어를 만약에 만난다면 5성기만 쓰시면 돼요. 5성기만. 딴 거 쓰지 마시고 잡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거 도는 거 뺑글뺑글 도는 거. 아, 육성기 또 씹혔죠. 아, 내 육성기 왜 이렇게 씹히지? 또 씹혔네. 이 진그레이는 육성기가 나가느냐 안 나가느냐가 굉장히 큰 좌우를 하거든요. 이번에도 안 나갔네. 아, 나갔다. 나갔는데 죽었어. <laughs> 나갔는데 죽었는데 죽였어. 나이스. 자, 진그레이의 여러분 진가는 뭐 요정도 보셨을 거고요. 타임라인 배틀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얼라이언스 배틀이 오늘 블래스트네요. 일반 모드니까 그냥 해보죠. 뭐 진그레이로. 공뻥을 누구로 해주지? 공뻥을 블래스트니까 아무래도 스승님으로 공뻥을 해주고, 뭐 닥스 아니면 얘로 가자. 이렇게 갑시다. 진그레이로 한번 이겨볼게요. 그냥 빨리 진그레이로 한번 클리어 해볼게요. 지금 제가 평타 스킬 쓰고 있어요. 평타 스킬. 평타 스킬. 평타. 계속 평타만 누르고 있어요 지금. 평타가 근데 뭐 이렇게 쭉 뻗어나가는 거네? 말도 안 돼. 여러분 이게 평타인 거 알고 계셨어요? 나 처음 봤네 오늘. 진그레이 이게 평타예요. 다단히트야 평타가. 평타가 여러분 다단히트입니다. 말도 안 돼. 평타가 다단히트라니. 진짜, 진짜 말도 안 된다. 이게 평타예요 지금. 지금 계속 평타만 때리고 있는 거예요. 자, 이제부터 스킬 좀 쓸게요.
야, 심하다. 이거 너무 세다. 진짜 세다. 아, 이러니까 내가 옛날에 가끔 진그레이한테 타임라인에서 발리고 그랬지. 벌써 끝이야? 2분 만에 끝났네. 2분 만에. 여러분 2분도 안 걸렸어요. 시간 보세요. 2분도 안 걸렸습니다, 여러분. 일반 월배 깨는데. 와, 대박이다 진짜. 극한 모드는 유니버설이기 때문에 안 되고. 오케이. 자, 다음 도전은 월드보스. 드디어 월드보스 가기 전에 협동 플레이 한 번만 가보죠. 네. 진그레이로. 당연히 뭐 1등 하겠지만, 네, 자동으로 그냥 돌려볼게요 한번. 월드보스를 제일 마지막에 잡고 지금 섀도우랜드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일부러 섀도우랜드 그 15층에 맞춰놨거든요. 15층이 뭐냐면은 저거의 그 엔트리 모드예요. 엔트리 모드. 봅시다. 자, 삼성부터 쓰네요. 삼성부터 쓰고 5성 쓰고, 육성을 안 쓰네. 육성 안 쓰네. 야, 2등 했어. 씨. 육성을 안 쓰네요. 아, 뭐 그건 그렇다 치고. 자, 그렇다면 섀도우랜드에서 지금 제가 일부러 15층에 맞춰놨거든요. 엔트리 모드 하려고. 그래서 진그레이 혼자서 다 때려잡는지 한번 봅시다. 아, 여기서 아마도 때려잡을 것 같은데 어차피 나머지로 다 클리어하면 되니까. 진그레이 혼자서 엔트리 모드. 자, 가봅시다. 자, 삼성 써주시고 육성, 그 다음에 5성으로 이어지고, 나머지 스킬 순서대로. 어디 있어야 돼? 평타로 육성. 하, 녹는다 진짜. 녹아. 녹는다. 이런 노래가 있지 않나? 녹는다. 누구 노래지?
와, 미쳤다 진짜. 정말 미쳤다. 와, 진짜 세다. 저는 컴퓨터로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인피니티 타노스, 인피니티 그 이상 가봅시다. 뭐 진그레이 혼자 간다고 치고 팀 효과 넣어줄까? 영웅별 팀 효과 진그레이, 진그레이 생명력, 회피율, 방어, 이동속도, 상태 이속, 치명타, 모공, 물리방어. 이렇게 넣어주지 뭐. 이렇게 넣어주고 사이클롭스로 리더 갈게요. 그러면은 영웅심 하나, 그 다음에 에너지 공격력도 하나, 그 다음에 민첩, 공격속도, 민첩도 하나 넣어주고, 회피 무시 하나 넣어주고, 화염 피해량 하나 증가. 오케이. 이렇게 한번 넣을게요. <clears throat> 너무 스트발이 필요 없으니까. 네. 자, let's get it! 갑시다. 삼성 쓰고, 육성 쓰고, 5성 쓰고, 협동 한번 쓰고, 다시 육성 쓰고. 와, 너무했다. 근데 너무했다. 녹는다. 또 녹았어. 아, 진그레이 진짜 너무, 너무 센 거 아닙니까? 인간적. 와우! 야, 혼돈 육성 줬어. 아, 진그레이 이름값 하네. 여러분, 진그레이 빨리 키우세요. 아, 진짜 미쳤다, 미쳤어, 진그레이 진짜. 무조건 갖고 있어야 되는 캐릭터네요, 얘는. 진그레이. 무적 5초가 나오면 더 좋겠지만, 뭐 이서도전은 최대한 하고, 그 다음에 다음번엔 우루까지 제대로 갖춰가지고 다 때려잡아야 되겠어요, 아무래도. 자, 여러분, 오늘 우리 진그레이, 네, 리뷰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굉장히 만족합니다. 네, 여러분. 네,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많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육성이었습니다.